역시 커제 구단이 포석은 진짜 잘 듭니다. 포석 감각은 세계 최강이죠. 여기를 들어간 다음에 다가오니까 이쪽을 밀어서 이렇게 쭉쭉 밀면서 하변에 좋은 모양을 만들었고요. 여기를 다 밀어놓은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 버리니까 이 백돌이 투자가 많이 됐는데 흑이 그냥 넘어가 버려서 싱거워졌습니다. 여기서 큰 집이 안 나기 때문에 투자된 돌만큼의 효율이 안 나오는 상황이 됐고요. 퉈자시 구단이 그래서 여기를 끊어간 건데 호구 쳐서 지켜놓고 이렇게 뛰니까 도망가야죠. 이때 또 어깨 짚어가지고 기대기 전법으로 이 백돌을 압박해 갑니다. 은근히 압박해 가는 거죠. 이걸 다 받아주는 순간 여기 벽이 생겨서 이 백돌이 또 위험해지니까 이걸 못 받고 여기서 따로따로 타개를 한 건데, 일단 이거 제압하는 게 남겨져 있는 상황에서 또 여기를 나와 끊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퉈자시 구단이 지금 곤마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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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곳곳에 생겨서 상당히 피곤한 바둑이 됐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어깨를 짚어서 여기서 보여줬던 수법이랑 동일하죠. 기대기 전법으로 이렇게 백돌을 은근히 차단해 가니까 계속해서 곤마가 난립하고 있는 퉈자시 구단이 상당히 피곤한 국면입니다. 여기 교환을 하고 이쪽을 뛰면서 백돌을 안정시키면서 흑돌 압박을 갔는데요. 이렇게 하나 붙여놓고 여기를 막으니까 또 우변이 위험하죠. 여기를 젖혀가면서 끊어갔는데 자체적으로는 흑돌이 잡혀 있거든요. 이게 살리기가 힘든데 커제 구단이 그냥 이렇게 버리고 이 세 점을 제압하면서 활용만 해도 충분합니다. 근데 커제 구단이 그 전에 한 번 더 활용하자고 이렇게 둔 건데 퉈자시 구단이 여기서 반발을 했거든요. 이렇게 반발했는데 그냥 잡아두는 게 나았습니다. 흑돌을 바로 메꿔가면서 잡아뒀으면 그래도 이 끊는 게 남아있지만은 이렇게 일단 잡을 수가 있는 돌이었거든요. 근데 퉈자시 구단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언제든지 여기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받았을 때 이 자리와 이 자리 한 칸이 두 번 띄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맛보기로 끊겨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선수이기 때문에 커제 구단이 이렇게 치받았을 때 아래서 따로 살아야 되는데 이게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죽으면 바로 끝나니까 이것이 조금 두려웠던 것 같고요. 퉈자시 구단이 반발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여전히 여기 끼우는 맥점이 들어가고 이렇게 단수 쳐놓은 다음에 이 돌려치는 게 남아있죠. 이렇게 끊을 수가 없습니다. 다 끊기기 때문에 이거를 남겨놓고 커제 구단이 이렇게 치받아서 살려 나오니까 여기 끊는 게 안 돼요. 이 흑 세 점이 살아갔기 때문에 원래 잡을 수 있었던 요석이었던 이 흑 세 점이 살아가면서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 흑 세 점이 끊고 있는 백돌, 이 위쪽, 우변, 아래쪽 다 끊겨서 이건 퉈자시 구단이 상당히 피곤합니다.
일단은 여기선 좀 이득을 봤는데요. 커제 구단 여기를 끊었을 때 이 한 점은 워낙 요석이기 때문에 퉈자시 구단이 살릴 수밖에 없었고, 내리니까 이 103점은 좀 위험해졌고요. 일단 호구 쳐서 응급처치는 하긴 했는데 또 여기가 끊깁니다. 이것도 잡히면 안 되니까 호구 쳐서 패로 버티는데요. 이 패는 백이 이기기가 힘든 게 흑은 돌이 하나밖에 안 걸려 있고요. 이 하나 걸려있는 흑돌이 백돌을 다 끊고 있습니다. 백돌은 3개가 끊겨 있죠. 그래서 패싸움을 하면서 흑이 자체로 패감을 쓸 수 있는 게 많았기 때문에 백이 패를 이기기가 쉽지가 않았고요. 이것이 사실상 가장 큰 패, 승부패이기 때문에 커제 구단 이 패만 잘 마무리하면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커제 구단이 지금 승률이 99대 1로 유리하거든요. 근데 이 바둑을 지금 끝낼 수 있는 찬스, 여기 패를 썼을 때 사실 안 받고 여기를 해소했으면요, 퉈자시 구단 여기 패감을 썼으니까 이걸 둬야 되는데 한 번 더 여기를 밀어놓고 이렇게 되면 퉈자시 구단이 패감을 썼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제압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크긴 한데 지금 여기를 다 잡았습니다. 돌아가는 걸 다 잡고 여기를 또 들여다보는 게, 백돌이 지금 이거 패감을 쓰면서 이 흑돌까지 좀 노려가는 장면에서 이걸 들여다봤기 때문에 잇고 싶은데, 그럼 여기를 붙여서 또 두 점 잡으면서 이 잡혀있던 흑돌을 살려오기 때문에 이 타이밍까지 딱 나와서 흑이 이걸 다 잡고 이것도 이렇게 넘어가는 집까지 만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0집가량 유리했거든요. 근데 커제 구단 여기서 이걸 받아준 게 약간 실수였고요. 끝낼 수 있는 찬스를 한번 놓친 셈이죠. 그리고 이제는 패의 양상이 이거를 받아주면서 백이 끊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한번 받아줬으니까 여기를 계속 받아줘야 되는데, 이으면서 백이 나오면서 이 흑, 귀에 흑돌이 걸리는 패가 됐습니다. 흑 입장에서도 이제 부담이 좀 커졌고요. 패가 계속 되는데 아직까지도 커제 구단이 승률이 90% 이상이거든요. 마지막 패착, 이걸 두면서 결국에 퉈자시 구단 이 패를 해소해버리고 여기 패를 다시 걸어갈 때 이 패감을 쓰고 따내고 이렇게 바꿔치기가 됐는데요. 이렇게 해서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흑이 이렇게 다 잡을 수 있었는데 도로 다 잡혔죠. 그럼 커제 구단이 어떻게 뒀어야 됐냐? 지금 이 패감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단 이걸 잡아서 이쪽을 연결시켜 놓고요. 백이 단수를 쳐서 패를 걸어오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일단 자기가 먼저 따내는 패가 다시 시작되고, 백이 패감을 쓸 때 받아주고 따낼 때 그때 여기를 쓰면은 이제는 백이 이걸 받을 수는 없거든요. 해소해야 되는데 이렇게 따내면 아까와의 차이가, 아까는 백이 이 상변까지 다 접수가 되는데 이 두 점을 먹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차이가 있고요. 그러니까 흑이 맨 처음에 여기를 두면서 시작했는데 이 수랑 이수. 이수랑 이수를 지금 보신다면 여기를 당연히 잡아야 되죠. 여기는 자기 집 메꾼 꼴 아닙니까? 그래서 이만큼 손해인데 이거를 안 둔 만큼 약간 맛은 있습니다. 이제 백이 움직일 텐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를 두고 실전처럼 이렇게 패가 됐을 때는 백이 상변까지 먹고 시작이기 때문에 여기는 확실히 잡았어도 이 두 점을 잡고 이렇게 통과할 수 있었던 거를 약간 자기 집을 메꾸면서 이걸 확실히 잡긴 했지만 이렇게 상변을 안 줘도 되는 걸 줬기 때문에 이 손해가 컸습니다. 이래가지고 커제 구단이 단숨에 역전이 됐고요. 이제는 커제 구단이 눈치채고 역전을 해보려는데 여기서 수를 내야 되거든요. 크게 수를 내야 되는데 이걸 들어왔을 때 여기서 퉈자시 구단이 차단을 가면서 마지막 싸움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거는 흑이 아무래도 무리였고요. 결국에 백도를 끊어내는 모양은 성공했는데 커제 구단이 이걸 수상전을 이끌어 가야 되는 형태거든요. 근데 일단은 수가 너무 없고요. 이게 수상전 형태가 나오긴 했는데 마지막에 여기까지 차단을 해서 이제 수상전 형태는 만들어냈는데 이걸 뒀을 때 또 여기를 받아야 되고 여기를 뒀기 때문에 백 같은 경우는 여기가 선수죠. 이어야 될 때 여기 한 집 내는 게 있는데 여기도 또 후수로 한 집 내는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 개를 다 둘 수 있으면 백이 살아버리니까 백이 걱정이 없는 건데 그 수순을 퉈자시 구단이 보여줍니다. 아, 정말 멋진 수인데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 두니까 지금 답이 없어요. 커제 구단이 여기서 돌을 걷었거든요. 이게 왜 묘수냐? 제가 서열 문제 낼 때 항상 귀에서 1에 2자리를 강조드렸는데 이게 묘수인 이유가 있습니다. 흑이 이으면요, 여기를 둬가지고 미리 해둔 사전공작 때문에 자충이 다 걸려서 흑이 받아야 될 때 그때 이렇게 따로따로 두 집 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흑이 싫어서 이게 안 되니까 여기를 둔다면은 그때 이렇게 그냥 먹는 거는 흑도 이렇게 둬가지고 백수가 많아 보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수상전 형태를 만들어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백이 이걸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둡니다. 1에 2자리가 좋은 이유죠. 귀는 두 변이 막혀있기 때문에 원래는 네 수가 필요한 한 집 모양을 단 두 수로 한 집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에 2자리 두는 순간 호구예요, 자체로. 그래서 한 집 모양을 바로 만들어 버리니까 흑이 이으면요, 이렇게 넘어가서 다 잡혀버리고요. 유가무가죠. 그렇다고 잡자니 끊었을 때 이수와 이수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한 집 모양이 생겼는데 이걸 파워할 수 없는 순간 흑이 따내야 되고 이렇게 한 집이 나서 따로따로 살아버렸죠.
그래서 퉈자시 구단 여기를 온 순간 이 백대마가 다 살아버린 셈이 됐고요. 커제 구단이 이 흑대마가 다 죽으면서 돌을 걷었습니다. 커제 구단 99대 1의 바둑에서 한순간에 팻감을 잘못 쓰면서 역전을 당하고 맥없이 져버렸는데요. 아직까지도 포석 감각은 정말 커제 구단이 정상인데 신진서 구단 같은 경우 이렇게 승부처에서 이런 실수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커제 구단 덜컥덜컥 이렇게 역전을 좀 잘 당하는 게 두 기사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커제 구단이 한때는 정말 세계 최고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요즘 많이 약해진 것 같네요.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